이 새벽에 주 앞에 나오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찬송가 539장, 539장 찬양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찬송가 539장입니다. 539장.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 죄 사함을 너 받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의 은혜를 입어 내 슬픔이 없어지리. 내 이웃을 늘 사랑하여 너 받은 것 거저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를 친구로 삼아 늘 네 옆에 모시어라. 그 영원한 생명 샘물에 내 마른 목 축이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너 주님과 사귀어 살면 새 생명이 넘치리라. 주 예수를 찾는 이 앞에 참 밝은 빛 비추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아멘. 하나님 말씀, 오늘은 잠언입니다. 잠언 2장 1절입니다. 구약 912페이지 잠언 2장 1절부터 22절까지 우리 한 장의 말씀을 다 보겠습니다. 잠언 2장 1절부터 22절입니다. 구약 성경 912페이지 잠언 2장 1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 오늘 본문의 말씀 저랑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내 아들아, 네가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며 나의 계명을 네게 간직하며 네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네 마음을 명철에 두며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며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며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시나니 대저 그는 정의의 길을 보호하시며 그의 성도들의 길을 보존하려 하심이니라. 그런즉 네가 공의와 정의와 정직 곧 모든 선한 길을 깨달을 것이라. 곧 지혜가 네 마음에 들어가며 지식이 네 영혼을 즐겁게 할 것이요 근신이 너를 지키며 명철이 너를 보호하여 악한 자의 길과 패역을 말하는 자에게서 건져내리라. 이 무리는 정직한 길을 떠나 어두운 길로 행하며 행악하기를 기뻐하며 악인의 패역을 즐거워하나니 그 길은 구부러지고 그 행위는 패역하니라. 지혜가 또 너를 음녀에게서 말로 호리는 이방 계집에게서 구원하리니 그는 젊은 시절에 짝을 버리며 그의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린 자라. 그의 집은 사망으로 그의 길은 스올로 기울어졌나니 누구든지 그에게로 가는 자는 돌아오지 못하며 또 생명길을 얻지 못하느니라. 지혜가 너를 선한 자의 길로 행하게 하며 또 의인의 길을 지키게 하리니 대저 정직한 자는 땅에 거하며 완전한 자는 땅에 남아 있으리라. 그러나 악인은 땅에서 끊어지겠고 간사한 자는 땅에서 뽑히리라. 아멘. 이제 오늘부터 월말에 잠시 우리가 잠언의 말씀을 지금 함께 살펴보게 되어 있습니다.
1절에 보니까 내 아들아 네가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며, 이것은 하나님의 지혜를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을 받는다는 것은 수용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내가 받아들이겠다, 수용하겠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그 지혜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내 마음에 깊이 간직하고 묵상하는 것입니다. 계속 생각하고 계속 읊조리면서 하나님 말씀을 마음에 계속 머무르게 하는 것. 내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하나님 말씀을 더 들으려고 하고 내 마음을 명철, 하나님이 주시는 분별력에 더 가까이 가려고 하고 하나님의 지식을 더 부르고 구하며 여기에 소리를 높여서 간절한 마음으로 구하고 은을 구한다. 매우 귀한 것을 찾는 것처럼 하나님 말씀이 귀한 줄 알고 하나님의 지혜에 대해서 정말 절박하게 나오게 될 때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하나님 말씀을 계속 찾게 될 때에 5절에 보면은 1절부터 4절까지의 조건절 이후에 이제 5절에 보니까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닫게 될 것이다. 영어 성경에 보면 그렇게 되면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닫게 될 것이다. 결국에는 이렇게 다 알게 되었을 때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지혜가 내 안에 가득 차게 되면 하나님을 더 경외하고 하나님을 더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 안에 최고의 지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다. 세상에서 똑똑한 사람들 이런저런 많은 이야기하지만 진정한 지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쪽으로 가는 것. 그렇게 똑똑하고 공부 잘하고 그렇게 말 잘하고 그렇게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으니까 하나님을 더 많이 경외하게 되고 하나님을 더 많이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 1절부터 4절까지를 간절히 찾게 될 때에 결론은 5절에 하나님 말씀 앞에 더 가까이 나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6절의 말씀은 이유입니다. 왜냐하면 영어 성경을 봐도 이유가 나와 있는데요. 왜 그렇게 되냐 하면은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고 명철을 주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정직한 자를 위하여 지혜를 예비하시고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정의의 길을 보호하시고 성도들을 보존하시기 때문에 그렇다. 6절과 7절과 8절은 그 이유입니다. 오늘 본문의 제일 중요한 건 5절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쪽으로 가는 것이 인생의 참된 길이다. 평생을 살면서 다른 업적은 없었더라도 하나님을 잘 경외하는 사람이 평생에 가장 뛰어난 업적을 쌓은 것이다. 우리 인생에 집중할 점이 무엇인지를 얘기합니다. 결국은 이렇게 저렇게 해서 여호와를 더 경외하는, 하나님을 더 알게 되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기 때문에 9절에 보면은 그런즉, 그렇기 때문에, 그렇다면 공의와 정의와 정의와 정직 모든 선한 길을 깨달을 것이라. 이제 우리 인생의 포커스는 뭐냐면 하나님이 주시는 이런 쪽의 인생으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10절에 보면 또 이유가 나옵니다. 결국은 지혜가 마음에 들어가고 지식이 들어가야 즐겁게 된다는 것입니다.
인생의 진정한 즐거움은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이 우리 영혼 속에 들어오게 될 때 인생을 즐겁도록 하나님이 창조하셨다는 것입니다. 근신으로 나를 지키고 명철로 나를 보호하면 특별히 악한 자들에 대하여 저항할 수 있게 됩니다. 악한 자, 패역한 자, 13절 어두운 길로 행하고 14절 행악하기를 기뻐하고 악인의 패역을 즐거워하는데 이런 사람들 다 구부러진 삶을 지금 살고 있습니다. 행위가 점점 더 패역합니다. 지혜는 음녀와 말로 호리는 이방 계집애에게서 우리를 구원하게 된다. 17절 보니까 젊은 시절에 짝을 버리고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린 모든 이러한 자들, 악한 자들의 유혹으로부터 우리를 붙잡아준다. 그의 집은 사망으로 그의 길은 스올, 음부, 지옥의 권세로부터 우리를 건져줄 수가 있게 되는데 19절 이런 쪽으로 가게 될 때 돌아오지 못한다. 생명길을 얻지 못한다. 결국 이 모든 것은 우리를 경계합니다. 20절 참된 지혜가 우리를 선하게 살게 하고 믿음의 길을 지키게 한다. 정직한 자와 22절 악한 자 하나님이 분명히 구별하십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며 즐겁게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 선한 삶을 따라서 살게 될 때에 정직한 자, 완전한 자가 땅에 남아 있는데 22절 악인은 끊어진다. 지금은 멀쩡하게 보여도 끊어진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결국 오늘 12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오늘 말씀의 후반부 전체는 악한 쪽으로 가게 될 때 우리가 얼마나 망가질 수 있는지를 얘기하고 오늘 1절부터 11절까지의 전반부의 말씀은 하나님께 집중하는 인생을 살 때에 즐거움도 주시고 선한 삶도 살게 되고 인생의 풍성함을 누리게 된다고 해서 오늘 하나님의 지혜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내용 관찰을 보시면 첫째, 솔로몬은 은을 구하듯 지혜를 구하면 어떻게 된다고 합니까? 4절과 5절에 이렇게 은을 구하는 것처럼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처럼 이렇게 우리가 찾게 될 때에 여호와를 경외하게 된다. 하나님을 더 많이 알게 된다. 흔히 우리가 4절까지를 하면 무슨 복을 받는가? 5절에 하나님 경외하는 복, 하나님을 경외하는 결과가 제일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 믿음으로 살면서 이렇게 이렇게 믿음으로 살아서 무슨 돈을 주실까? 어떤 소원을 들어주실까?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 그쪽으로 가지만 우리는 이렇게 믿음으로 살았더니 하나님을 더 경외한다. 이렇게 믿음으로 살고 지혜를 구했더니 하나님을 더 많이 알아서 이 방면에 있어서 탁월해졌다. 이게 진정한 복이고 결과이고 실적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를 보면 솔로몬은 지혜가 무엇을 하게 한다고 말합니까? 10절, 16절, 20절 보면은 지혜가 주는 유익은 뭐냐면 우리를 진정으로 즐겁게 한다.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 안에 들어가야 인생을 보는 눈이 바뀌기 때문에 참된 즐거움을 추구할 수 있다. 16절에 보면은 모든 죄의 유혹으로부터 우리를 건져준다. 결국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 안에 들어와야 모든 악한 일에 있어서 우리가 방패처럼 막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20절에 보면은 결국 우리가 선한 자의 길로 우리가 행하게 된다는 것은 인생을 선하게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혜로 말미암아 이 짧은 한평생 남들 앞에 악한 사람으로 보여지지 않고 선한 사람으로서의 명예와 긍지와 자부심을 가지고 살도록, 평생 눈치 보고 남을 괴롭히고 모두에게 욕을 먹고 지탄받는 인생이 아니라 평생 남들 앞에 참 선하십니다, 이러한 칭찬을 받게 되는 삶, 이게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 안에 충만하게 될 때 이러한 것이 가능해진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를 보면 솔로몬이 지혜의 중요성에 대해 언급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의 지혜가 인생을 즐겁게 하고 죄로부터 우리를 막아주고 이 땅을 선하게 산다고 하는데, 오늘 본문의 뉘앙스를 보면 이 참된 지혜가 하나님께 있습니다. 6절을 좀 보실까요? 6절을 보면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수많은 지혜, 이게 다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핵심은 그래서 이런 지혜가 참 좋은 것인데 그 지혜는 하나님의 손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참된 지혜를 구해야 된다. 우리가 오늘 공부할 때도 그 공부하는 지혜도 하나님이 주셔야 되고, 말하는 지혜도 하나님이 주셔야 되고, 어려운 인생의 문제를 푸는 지혜도 하나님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린 보통 인생에서 지혜가 필요할 때 사람들을 찾거나 전문가들을 만나거나 나름대로 연구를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는 것을 소홀히 합니다. 하나님이 지혜를 주신다는 것을 잊어버립니다. 결국은 지혜는 하나님이 주신다. 오늘도 우리가 참된 지혜를 위해서 하나님께 엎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깊은 기도를 통해서 내 문제를 아뢰게 되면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길을 인도하여 주시고 답을 주십니다. 어려운 문제를 가지고 매달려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순서를 알려주십니다. 이게 1번이고 이게 2번이고 이게 3번이다. 어려울 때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이 지혜와 분별력을 주셔서 이거는 급한 문제고 이거는 급한 문제가 아니다. 이거는 안 돼도 괜찮고 돼도 괜찮다. 이거는 네가 그냥 받아들여야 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하는 가운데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죠.
결국 인생의 참된 지혜를 위해서는 하나님에게 우리가 엎드리는 것이 필요하다. 하나님의 지혜를 구해야 된다. 하나님 가르쳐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인생을 많이 살아도 공부를 많이 해도 책을 많이 봐도 정말 똑똑한 사람들 많이 있어도 모든 인생의 지혜는 하나님이 주시기 때문에 하나님께 과연 우리가 얼마나 엎드리고 있는가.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우리에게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본문에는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에 대해서 우리가 집중할 것을 얘기합니다. 네 번째를 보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사는 자만이 선한 길로 행하게 된다는 사실에서 무엇을 느낍니까? 우리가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인정하는가? 하나님께 지혜를 구했는가? 어서 어서 연구하고 책 보고 혼자 생각 많이 하는가? 오늘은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하는 것입니다. 기도 시간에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 말씀 앞에서 더 철저하게 엎드리면서 하늘의 지혜를 구하는 것, 우리가 평생에 힘써야 될 과제입니다. 그동안 내가 지혜가 부족할 때마다 나는 어떻게 지혜를 추구하였는가? 내 인생의 문제는 누가 해결해 줄 수 있는가? 오늘 본문의 말씀, 하나님이 해결하여 주신다. 어린 시절 교회 생활을 돌아보면 우리 권사님들 중에 공부를 많이 못하신 분들, 시골의 할머니와 같은 그런 권사님들 돌아보면 얼마나 지혜로우신지 모릅니다. 얼마나 지혜로우신지 모릅니다. 예수 믿고 오랫동안 신앙생활하고 기도하고 평생 말씀 받던 우리 권사님들은 한마디 한마디가 정말 지혜로운 경우들을 어린 시절에 많이 체험했습니다. 그런 분은 때론 글자를 모르더라도 지혜가 있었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러한 하늘의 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오늘 기도 제목입니다. 다섯 번째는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더 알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기쁘고 선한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무엇을 결단하겠습니까? 오늘도 우리의 방법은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저에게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한다는 것은 자기의 우둔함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저 아무것도 모릅니다. 하나님, 저는 너무 어리석습니다. 주님, 저는 생각이 짧고 아무것도 아닙니다. 헛똑똑이입니다. 하나님, 저에게 가르쳐 주옵소서. 다윗이 하나님 앞에 매번 그때그때 물어봤던 것처럼 하나님께 엎드려서 기도하게 되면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에게 세밀하게 알려주실 것입니다. 또한 날 내 인생의 수많은 문제의 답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인생의 문제는 나에게 있고 인생의 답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 앞에 은혜를 베풀어 주옵시고 내 인생에 지금 답안지가 다 비어 있습니다. 질문지는 너무 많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에게 하늘의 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매달리고 구하면 우리에게 반드시 오묘한 하나님의 답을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 또 한날 하나님의 지혜로 풍성한 삶을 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에 하나님이 저희를 깨우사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며 또 한날을 믿음으로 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의 말씀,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신다고 하셨는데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풍성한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인생의 수많은 지혜를 여기저기서 다 찾아봐도 결국은 하나님이 지혜를 갖고 계시고 인생에서 모든 지혜를 결집하면 하나님을 더 잘 섬기게 된다고 하였는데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지혜를 얻고 그 지혜로 하나님을 더 경외하고 은혜의 선순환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평생 인생을 살아도 여전히 인생의 문제를 풀기에는 우린 서투릅니다. 모르는 게 너무 많고 안 되는 게 너무 많고 어리석게 말할 때가 너무 많고 하나님 아버지, 정말 영적으로 무지할 때가 많습니다. 분별력이 없습니다. 하나님 답을 찾아서 이 나이에 밤새 헤맬 때가 너무 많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하늘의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세밀하게 알려주시는 대로 인생의 답안지를 써내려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동안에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하고 다른 데 가서 지혜를 구하려고 했던 우리의 모순들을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시간을 드리고 마음을 드리고 엎드려서 하나님이 주시는 위에서 답을 받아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목요일에 기도하는 우리의 태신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유재봉, 윤귀중, 윤도진, 윤명중, 윤석기, 윤성노, 윤선영, 윤순섭, 윤순자, 윤영숙, 윤옥구, 윤은숙, 윤철용, 이기란, 이기찬, 이도희, 이동규, 이동아, 이득승, 이범석, 이산희, 이상남, 이석현, 이성, 이소연, 이숙자, 이연숙, 이영미, 이영신, 이예슬, 이호순, 이옥연, AB, 이원수, 하나님 34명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이분들의 마음을 움직여 주옵소서. 올 한 해 꼭 예수 믿고 구원받게 하여 주시고 오랫동안 기도했던 이 식구들, 이 가족들, 이 모든 분들 다 주 앞에 나와 예수 믿고 구원받는 놀라운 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저희 교회에서 하루 기도원을 다녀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사 오가는 길을 안전하게 하시고 오늘 기도하는 가운데 갈멜산에서 850대 1로 하나님 어려운 가운데 하나님 놀라운 기적을 경험했던 엘리야처럼 우리 인생에도 불덩어리가 내려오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놀랍게 경험할 수 있는 은혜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오늘 기도원 다녀오는 모든 시간 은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시간과 여건상 함께하지 못한 우리 성도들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고 어려운 시대에 우리가 더욱더 영적 야성을 가지고 매달려 부르짖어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날의 일정을 주님께 의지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매주 목요일마다 기도하는 제목 지역사회와 다음 세대를 위하여 57번부터 70번까지 오늘 아침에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